아, 오늘 뭐 들물쌤이다. 쎄. 바람도 좀 불고. 아, 이 센 조류에 그래도 참돔 한 마리 물어주네. 자, 오늘 첫수 참돔입니다. 참돔. 오케이, 됐습니다. 첫수 축하드립니다. 오늘도 뭐 참돔으로 시작을 합니다. 어제는 참돔이 와, 한 80마리 정도 되겠다 그랬죠. 오늘도 참돔 한번 대박 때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안 되게. 사이즈 괜찮다. 이것도 참돔으로 보입니다. 참돔 사이즈 괜찮네. 오, 참돔 괜찮다. 오케이, 됐습니다. 부시리 한번 터트리고, 요것도 부시리로 보입니다. 참돔 같기도 하고, 워낙 입질이 멀리서 들어와가지고 부시리 같은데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. 아이고, 오늘 바람이 제법 제법 붑니다. 제법. 야, 날물이 이제 점점 조금씩 빨라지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고기 떴다. 방어네. 아, 됐어. 됐어. 얼마 안 남겨놓고 지금 이제서야 뭐 고기가 조금 너무 너무 참돔이 한 마리 뭅니다. 물도 좀 죽는 시간이 너무 늦게 죽네. 아이고, 오늘 바람의 영향인지 조리가 빨랐습니다. 입질이 지금 워낙 멀리서 들어와서 거의 한 100m 이상 흘러가고 입질이 들어왔습니다. 아이고, 저기도 뭐 참돔 하나가 둥둥둥둥둥 떠갖고 오네. 아, 여기도 뭐냐? 자, 요거. 자, 우리 사장님 참돔 마무리 드릴게요. 오이. 자바호 조항입니다. 오늘도 뭐 안경으로 가서 얼마 못 잡은 줄 알았더만 제법 많이 잡았습니다. 오늘도 뭐 사이즈도 뭐 준수하고, 이것들은 다 이제 물 살려 가신다고 해서 바로바로 마무리하고 바로 고기 챙겨드리겠습니다. 자, 고생들 하셨습니다.